반갑습니다. 전홍표 의원입니다. 환절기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원시 농업의 지속가능성 확보와 청년 인구 유입 그리고 기후위기 시대의 농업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창원시 농업은 현재 농업 인구의 고령화와 청년 농업인 감소라는 어려움에 직면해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접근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농업은 단순히 식량을 생산하는 일 차 산업에 그치지 않고 이 차, 삼 차 산업과 연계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창원의 농업은 지역 주민에게 신선한 농산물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가공 및 유통산업과의 연계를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 인구는 이천십삼 년 백팔만 사천 명을 최고점으로 기록한 이후 이천이십사 년 현재 백만 이천 명으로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 문제는 농촌뿐만 아니라 도시의 외곽 지역에서도 발생하고 있으며 농업을 중심으로 한 지역 균형 발전이 그 어느 때보다 시급한 상황입니다. 창원은 전통적으로 제조업 중심의 이 차 산업이 강세인 도시이지만 이제는 일 차 산업인 농업과 삼 차 산업인 서비스업이 조화를 이루어야 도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할 것입니다. 특히 농업 분야는 지역 경제 구조 속에서 여전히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를 활성화하는 것이 우리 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첫째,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청년 농업인의 참여를 촉진시켜야 합니다. 창원시는 현재 청년 농업인의 지원과 스마트 농업 기술 도입을 통한 청년들의 농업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원을 더욱 확대하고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정책의 다각화와 지속적인 개선이 요구됩니다. 청년들이 농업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초기 자금 지원을 확대하고 농업 경영에 필요한 교육과 컨설팅을 강화하는 한편 청년 농업인들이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적이고 수익, 수익성 높은 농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스마트 농업 기술 도입 지원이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 농업 인프라 확충 및 개선이 필요합니다. 농업용 토지, 수자원, 관리, 유통망 개선 등 농업 기반 시설 확충은 청년 농업인이 안정적으로 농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창원시는 이러한 인프라 개선을 통해 청년 농업인들이 창원시의 농업에 정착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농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농업과 관련된 다양한 산업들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기후위기 시기에 대응하는 농업 정책이 절실합니다. 기후변화는 농업에, 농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창원시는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해 기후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농업 방식을 도입하고 이를 지원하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친환경 농업, 수자원 관리, 에너지 효율성 향상 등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농업 전략을 통해 창원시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농업과 도시의 조화를 이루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창원시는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지역으로 도농 간의 상생협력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농업의 가치를 재평가하고 농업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제고하며 농업 인구 유입을 촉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도시민과 농업인 간의 교류를 통해 상호 이해를 높이고 지역사회 전체의 결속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농업은 단순히 식량을 생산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분야입니다. 이는 미래 세대를 위한 필수적인 자산이며 창원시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인구 문제 해결의 핵심 요소입니다. 창원시의 농업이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고 더 많은 청년들이 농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창원시의 농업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